복싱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조지 포먼은 45살에 세계 챔피언 됐다고 하더라고요, 관장님.
넌 몇 살인데?
29.
아니, 어찌됐건 간에 전단지 돌리고 그리고 같이 복싱하자.
아, 관장님 감사합니다.
그래.
관장님 감사합니다.
그래.
항상 감사했어요.
그래, 그래.
관장님 약간은 야, 몸이 아직 기억을 하고 있네요. 옛날 벌써 10년 전인데 몸이 아직 기억하고 있... 관장님 많이 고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야, 인마. 여기 교회야, 인마.
그 손이 안 보여.
야, 야, 이병고! 체육관 가서 해. 가. 왜? 왜?
안녕하세요.
아니, 왜? 근데 전단지 돌리라고 했잖아.
아, 까먹었다.